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愁眉不展，愁眉不展说一句话，愁眉不展念一念。愁眉不展是女的,的,的,的,、呃、的，愁眉不展，愁红色的，展红色的女的要注意发音，怕着啊，做宝宝女的，的们，呃，的愁展眉。 부잔, 愁매 부잔, 愁매 부잔, 愁매 부잔, 愁매 부잔, 愁매부잔愁眉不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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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愁 쭈그, 그리고 근심이 쌓愁眉不展愁 근심의 사이져에 처음 나쁘지 않은가, 처음에 부자. 항상 양미간을 찌푸리고, 어, 양미간을 찌푸리고, 어, 양눈썹를 듣기 푸리고 펴지 않는다. 이런 상이죠. 그래서 처음에 부자는 어, 근심 걱정의 쌓이다 혹은 양미간을 양눈썹 혹은 양미간을 잔뜩 잔뜩 뜻풀이다 하는 것을 만다 초매 부자 초매 부자 그 다음 우리 두 번째 에, 예, 시시 종종 봅시다. 시시 종종. 시시 신시 종종. 시시는 마음속에 일이죠. 마음속에 말. 종종 종종은 어, 원래는 종은 겹 접사이다 하는 뜻인데요. 겹사이다 그러니까 에, 마음속에 무슨 할 말이거나 할 일들이 에, 마음속에 가득 쌓여 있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아주 무슨 근심 극정이 쌓여 있는 그 모양을 말할 때, 뭐어 신실 총총합니다. 어딱 번역하면 마음속에 무슨 걱정거리가 있다. 온 걱정거리가 겹겹겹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 이 문장을 봅시다. 전반 문장을 읽어봅시다'他近日来愁眉不展，像是心事重重的样子。' 再听一遍他今日来超美不展相<头>是新是重重的样子。好你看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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你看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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你看你看你看你你 양말간을 찌푸리고 어, 잔뜩 찌푸리고 있는데 향시 향은 마치 처럼이죠. 처럼 마치 뭐처럼 뭐처럼 향시 신시 총총的양子양자는 양주. 모양입니다. 모양 혹은 모양새 입니다. 그러니까 어, 향시 신시 총총的양子 마치 어 무슨 걱정거리가 많은 음 모양이다. 걱정거리가 많은 것 같다 하는 뜻입니다. 그럼 이어서 쭉 이어서 보면, 타近일来초매부보 향시 心시총총的양子 근간에 와서 그는 늘양미관을찌푸리고 있는 그 모양 새가 보면,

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